올 1분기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0.2%로 뒷걸음질 쳤습니다. 건설 투자, 설비 투자, 민간 소비 등 내수의 부진이 핵심적인 원인입니다. 이로써 올해 우리 경제가 주저앉아버릴 위험이 커졌습니다. 이미 국제통화기금 IMF는 우리 경제의 1% 성장을 전망했습니다. JP모건, 시티그룹 등 여러 기관들은 0%대 성장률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 간의 통상 갈등으로 인해서 우리 성장률이 올해 0.5%포인트, 내년에는 최대 2.3%포인트 하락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추경 12.2조 원은 이러한 우리 경제를 지탱하기에 새 발의 피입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12조 추경의 경제성장률 제고 효과가 0.1%포인트에 불과합니다. 반면에 30조 원을 집행할 때 우리 경제성장률이 0.9%포인트 상승한다는 예측이 있는 연구 결과도 나옵니다. 따라서 추경의 과감한 증액은 필수입니다. 효과가 입증된 지역화폐 발행 지원 예산부터 최소 1조 원은 편성해야 합니다. 내란으로 피해를 본 자영업 소상공인 손실 보상에도 3조 5천억 원 정도는 집행해야 합니다. 항공 참사로 지역 경제가 멈춰버린 무안 등 전남 지역의 경기 부양책도 절실합니다. 영세 소상공인 영업 부담을 경감시켜주기 위한 크레딧도 월 평균 고정비용 수준 100만 원은 되어야 합니다. 관건은 국민의힘입니다. 어제 기획재정위원회에서 보인 국민의힘의 인식은 증액이 능사는 아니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정부는 여야가 합의하면 증액을 반대하지 않는다는 입장입니다. 이런 정부의 입장이 한심하기는 매한가지입니다만 관건은 국민의힘입니다. 국민의힘이 심각한 우리 경제 상황을 직시하고 증액심사에 적극 협조하기를 거듭 촉구합니다.